안녕하세요. 주형이랑 놀자의 주형입니다. 제가 오늘 어, 아빠가 어제 사준 땅콩 견과류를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는 그냥 먹고 싶은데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제 한 번에 그냥 싹 까지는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찍고 싶었어요. 오, 잠깐 잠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살려냈어요. 음. 어, 어. 엄청 뻑뻑하네. 요즘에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아빠가 왠지 추석, 추석이라고 해서 사준 것 같은데. 어. 꼬마님들은 추석 때 어디로 가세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음, 냠냠냠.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뽀사서, 자, 요거는 왠지 조금 과자처럼 생겼는데요. 뭔가 바나나 같기도 하고. 응? 반쪽이 이런 모양이에요. 살짝 바나나 모양으로. 제가 요즘 무지개 목이 마르거든요. 그래서 이 우유를 챙겨놨습니다. 시원해. 오! 저거 어떡하지? 자, 잠시만요. 꼬맹이인데 너무 제가 좀 당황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laughs> 꼬맹이들 죄송해요. 제가 너무 놀랐어요. 자, 요 정도면 되고, 아무튼 그래서 <laughs> 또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들은 추석에 어떤 거 먹으세요? 저는 음, 부산 할머니 집이나 이렇게 친척들 만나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재미있게 놀고 싶어요. 음, 저는 이, 이 톡에서 꺼내먹는 게 맛있어요. 꼬마님들 이것 봐봐요. <laughs> 모양이 뭔가 진짜 동그래요. <laughs> 뭔가 찰흙으로 만든 그런 좀 비주얼 좋은 그런 느낌. 바로 어. 꼬마님들 이것 보세요. 이렇게 <laughs> 세모 모양으로. 음, 예, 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